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러닝 유입되시고 그리고 대회들도 많은 이 시점에서 제가 가장 짚어드리고 싶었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러닝 전 스트레칭인데요. 이거 안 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뭐 일반적인 조깅에선 더더욱 안 하시고 대회장에서도 정말 빡센 러닝임에도 불구하고 스트레칭을 안 하시는 분들이 왕왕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러닝 전에 스트레칭은 저는 진짜 어떤 강도 러닝이든 간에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한 동작을 계속 반복함에 있어서 이 강도가 생각보다 몸에 끼치는 부하가 크다라는 것을 요즘 더더욱 느끼고 계실 텐데요. 그 부하를 미리 덜어주고 그로 인해서 생기는 부상을 예방해 줄 수도 있고 효율성도 올릴 수 있는 것이 러닝 전에 하는 스트레칭입니다. 스트레칭을 생각해보면은 러닝 전 웜업 안에 큰 범주 안에 한 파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겠어요. 그 웜업 안에 웜업 조깅도 있겠고 드릴 훈련도 있겠고 스트레칭도 있고 하는 건데, 저는 이 스트레칭 비중이 제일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아, 몰라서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몇 가지 스트레칭을 알려드릴 테니까 꼭, 어, 가져가셔서 러닝 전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스트레칭으로는 되게 의아하실 수 있는데 뭐 하체에 관련된 스트레칭이 아닙니다. 상체, 견갑에 관련된 스트레칭입니다. 뭐야, 뭐 상체 스트레칭 필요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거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상체 또한 사용이 많이 되고 부하가 많이 걸리게 됩니다. 특히 러닝에 있어서 팔치기라는 것은 생각 이상으로 중요한데, 이 팔치기를 하면서 생기는 부하에 대해서 저희는 예방해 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특히 팔치기를 할 때 저희는 그냥 이 팔이 아니라 견갑을 이용을 하게 돼요. 견갑을 당기고 밀어주고 당기고 밀어주고 하는 과정 중에서 상체에 추진력이 생겨서 팔치기가 되는 건데, 그 과정에 견갑을 좀 더 풀어주고 웜업을 시켜줄 수 있는 두 가지 동작이 있습니다. 제가 이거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팔을 앞뒤로 이렇게 수직으로 뒤로 쳐주는 느낌으로 진행해주는 동작이 있습니다. 살짝 반동을 이용해서 이 최대 가동성을 살짝 확보를 해주는 통, 통 튕겨주는 느낌으로 해주는 동작인데요. 이게 그냥 허우적 허우적 이게 아닙니다. 자, 이거랑 요거랑 좀 다르죠? 통, 통. 한 개 지점에서 한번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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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이 쳐주는 느낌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 견갑의 수직적인 움직임에 대해서 한번 웜업을 시켜주게 되고 기름칠을 해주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수직적인 부분뿐 아니라 저희 몸은 입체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좌우로 이치, 후이치, 좌우로도 가동성을 확보해주고 기름칠을 해주는 과정 중에 필요한데, 자, 보시다시피 몸의 중심은 중앙 정면을 그대로 유지를 하는데 이 견갑 부분만 뒤쪽으로 통, 통, 통 쳐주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손을 쳐, 터치를 한 겁니다. 이렇게 따라하라는 말이 아니라, 자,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해서 그냥 돌리는 쪽 방향을 최대한 쳐주는 느낌으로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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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진행해 주시면 되는, 아, 그런 동작입니다. 이렇게 수직적으로 할 때 통통 튕겨준 것과 비슷한 느낌으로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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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해주시면은 저희가 팔치기를 할 때 더 매끄럽고 원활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저는 하체에서 제일 열심히 잘 풀어줘야 되는 부위가 이 고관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골반을 포함해서 장요근과 뭐 둔근 요런 것들이 포함이 된 근육들을 말을 하는데요. 제가 가장 많이 하는 동작 중에 하나는, 자, 런지보다 엄청 다리를 넓게 벌렸죠. 런지는 그냥 보통 뭐 이 정도에서 하는 게 런지지만 그거보다 좀 더 벌리게 돼서 여기서 쭉 이 골반을 아래로 눌러주면, 자, 여기 쭉 핀 다리에 요쪽 정면부와 그리고 여기 굽히고 있는 다리에 후면부 등 다양한 부분이 아주 쭉 스트레칭이 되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다리를 넓게 벌리고 골반을 쭉 눌러주는 이 동작. 자, 눌러주면 이게 런지를 하는 동작이 아니기 때문에 런지는 그냥 적당히 구십 도로 하고 일어나는 동작이지만 이거는 눌러준 상태로 이렇게 저희의 근육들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이라는 게 스트레칭, 늘리다 라는 단어잖아요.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동작입니다. 여기서 쭉 늘리면서 살짝 이렇게 긴장을 풀어주는 느낌으로 통 살짝 살짝 반동을 줘도 되시고요. 결국은 이 풀리는 부분에 대해서의 늘리는, 늘려지는 것을 느끼면서 쭉 늘려주시면 되시는데, 이게 진짜 나, 나중에 스프린터 하시는 분들은 아주 진짜 이렇게 딥하게 해서 <laughs> 엄청난 가동 범위로 해서 진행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뭐 파생으로 해서 이렇게 고관절을 돌린다거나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이거는 뭐 심화 과정이고 그냥 이 정도로 눌러주는 느낌으로써 해주시면은 이쪽 장요근과 둔근에 좋은 스트레칭이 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디가 됐든 간에 저희가 지탱할 수 있는 벽이 있을 겁니다. 이 벽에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거는 필수 스트레칭이라고 알려드리기도 한 동작인데, 다리 레그 스윙이라는 동작이 있습니다. 다리를 말 그대로 흔들어주면 되는 동작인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반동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냥 뚝딱 뚝딱 이게 아닙니다. 힘있게 차 올리고 차 올려진 다리의 반동으로 뒤로도, 자, 뒤로도 차는 게 중요합니다. 앞으로 차고 뒤로 차고 앞으로 차고 뒤로 차고, 보이시죠? 이게 스윙, 스윙 흔들다죠? 해서 흔들어주는 동작인데, 요게 앞뒤로 할 수도 있고 좌우로도 좌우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좌우로도 해줘야 됩니다. 이것도 똑같지만 옆으로 차 올리고 안쪽으로도 차게 되고, 이렇게 해서 스윙을 앞뒤로 해주시면 되시겠고요. 이게 레그 스윙이고, 그 다음에는 지금 저희가 너무 수직적이었잖아요. 앞, 옆. 자, 몸을 이렇게 지탱한 상태에서 다리를 돌려주는 동작입니다. 골반을 좀 유연하게 버벅대는 부위가 없도록 풀어주는 느낌으로 안쪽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돌려도 되고요. 바깥에서 안쪽으로 돌려도 됩니다. 이렇게 골반을 벽을 지탱해서 돌려주는 동작이 있겠고요. 마지막으로는 벽 밀기인데요. 이거는 종아리와 발목을 스트레칭 해주는 동작입니다. 발끝이 십일자로 딱 십일자로 정렬이 된 상태로 벽이나 지탱하는 곳에 지탱을 하고, 바깥으로 멀어져 있는 다리를 골반을 누르듯이 해서 누르면은 이쪽 뒤쪽 종아리 부위가 스트레칭이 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것도 쭉 늘려주시면서 살짝 반동을 살짝 살짝 느끼시면서 한쪽 했으면 한쪽도 해주시고, 중요한 거는 발이 십일자로, 그리고 뒷발이 안 뜨게, 지금 뒤꿈치가 이렇게 뜨면은 효과가 없습니다. 뒤꿈치를 땅에 붙이고 쭉 밀어주셔야지 이쪽이 스트레칭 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종아리가 스트레칭이 되면서 종아리 근육이 풀려지고 발목까지도 어느 정도 가동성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러닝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실제로 하고 있고 꾸준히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득을 많이 본 러닝 전 스트레칭들에 대해서 몇 가지만 짚어드려 봤습니다. 굉장히 진짜 좋은 스트레칭들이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 이외에 다양하게 더 많이 하지만 우선은 이것들이라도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 저는 확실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번거로울 수 있고 심리적으로도 아, 뭐 좀 민망한데 아, 아, 이런 느낌 좀 있으시잖아요. No, no, no. 남 신경 쓰려고 저희 러닝 하는 거 아니잖아요. 본인을 위해서 하는 러닝이다 보니까 본인을 위해서 또 가장 크게 이로운 영향을 주는 것이 스트레칭이니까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를 위해서 저도 다음에도 더 좋은 스트레칭이나 도움이 될 요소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뵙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